자, 합을 알려줬어. AN을 구하래. AN을 구하려면 S의 n S의 n-1이겠죠. 해보는 거예요. N이 2 이상일 때에 가능한 식이다. 그러면 3의 n-1 마이너스 3의 n-1 마이너스 1, 이게 an일 거예요. 그러면 3의 n 마이너스 3의 n-1, 여기 뒤에 없어졌죠. 얘는 3의 n-1로 묶어주면 3-1이 되면서 2 곱하기 3의 n-1이라고 하는 일반항이 나왔는데 얘가 첫째 항부터 가능한지 안 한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지. 여기에 1을 넣어준 A1의 값이 1을 집어넣으니까 2가 되었고, 원래 주어져 있었던 부분합 SN에 1을 넣었더니 3의 1 빼기 3의 1 빼기 1 되니까 2가 되네. A1과 S1이 정확히 일치했어. 그렇다면 여기에 일반항은 얘가 일반항으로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AN은 2 곱하기 3의 n-1이라고 하고 이 뒤쪽에 n이 1, 2, 3부터 가능하다 라고 써줄 수 있습니다. 처럼 눈에 띄게끔 SN이라고 하는 정보를 안 줬어요. 감춰놨어요. 로그라는 걸 가지고. 뭐 감춰놔도 우리가 할 수 있죠. 여기는 로그 2의 S의 n-1은 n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2의 2의 n, 즉 S의 n은 2의 n 더하기 1, 이렇게 SN을 우리가 찾아냈습니다. 이거 가지고 일반항 AN을 구하려면 S의 n-S의 n-1이죠. 넣어봅시다. S의 n이니까 2의 n 더하기 1 빼기 2의 여기에 n-1 더하기 1 빼니까 지워지고 지워졌죠? 그럼 여기도 2의 n 빼기 2의 n-1, 얘는 2의 n-1에 2 빼기 1. 아, 여기서 구해진 게 an이 2의 n-1인데 잘 봅니다. 자, 첫 번째부터 그 자격이 있는지 확인하려고 여기에 a1 값을 집어넣어주니까 2의 0제곱이 되면서 1이 됐는데, 그러면 여기 원래의 sn에다가 s의 1을 집어넣어준 값은 3이란 말이에요. A1하고 S1이 일치하지 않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답을 써야 되냐? A1은 여기에 1을 넣었을 때 이 S1이 첫 번째 A1이니까 3이고, 이제 AN이 2의 n-1인 것은 n이 1부터는 적용이 안 되고 2부터 시작해서 적용이 된다. 답을 이렇게 첫 번째 항과 일반항을 분리해서 써줘야 되겠습니다.